안녕하세요. 부동산 금융론입니다. 오늘은 제6장 할인율과 채권의 현재가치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한번 봤던 화면인데요. 이제 여러 시점을 통해서 발생하는 현금 흐름의 현재 가치는 어떻게 측정하는가 하는 거였습니다. 미래에 발생하는 어떤 현금 흐름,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제 future value 1이라고 이제 써놨는데, 요거는 기간의 단위를 연으로 치자면 1년 뒤에 발생하는 FV라는 이제 액면 금액을 얘기하는 거죠. 그것의 현재 가치는 그것을 할인율로, 그러니까 1 더하기 할인율로 나누면 구해집니다. 그리고 이게 두 기간 뒤, 이제 2년 뒤라면 1 더하기 할인율로 제곱을 해서 나눠주면은 현재 가치가 구해지죠. 그 현재 가치, 미래 가치 공식이죠. 이때 이 할인율은 이제 연율로 이제 표기되는 거죠. 근데 미래 어느 한 시점 현금 흐름이 아니고 여러 시점을 통해서 현금 흐름이 여러 번 발생한다면 그런 일련의 현금 흐름들의 전체적인 현재 가치는 어떻게 구하나 하는 거는 간단합니다. 그걸 다 더하면 되죠. 각각 구해서 더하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 현금 흐름들 간에 어떤 일정한 규칙이 있을 때는 이 공식을 훨씬 간단하게 이제 축약도 할 수 있는데요. 그런 내용은 투자론 시간에 배웁니다. 어쨌든 이렇게 더하는 것을 수식을 좀 간단하게 요약하면 이제 시그마라는 기호로 이제 이렇게 이제 표시를 할 수가 있죠. 근데 이런 현재 가치를 구하는 공식은 이제 아까도 얘기했듯이 모든 자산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주식에도 적용할 수 있고요. 채권에도 적용할 수 있고, 부동산에도 당연히 적용할 수 있습니다. 주식 같은 경우는 내가 보유하고 있는 기간 동안에 배당이 들어옵니다. 내가 주주라면 회사가 1년간의 경영 성과를 가지고 주주들한테 배당을 해주죠. 그러다가 N년 뒤에 내가 주식을 처분하면 매각 대금이 들어오죠. 이렇게 이제 미래에 들어오는 돈들이 있습니다. 물론 배당은 주기적으로 들어오면서 금액이 작고 마지막에 매각하는 금액이 좀 목돈이겠죠. 채권을 가지고 있으면 이자가 들어옵니다. 그럼 마지막에 이제 원금이 상환되겠죠. 내가 만기까지 가지고 있지 않다면 역시 매각 대금이 들어올 겁니다. 내가 판다면. 마지막으로 부동산도 마찬가지죠. 내가 부동산을 가지고 있으면 이제 임대소득, 우리가 흔히 이제 NOI라고 하는 게 들어옵니다. 간단하게는 그냥 임대료라고 할 수 있겠죠. 실제로 여기서 부동산을 보유하는 데 따른 임대료 외의 수입과 여러 가지 지출을 다 고려한 것을 우리가 순영업소득, 그래서 NOI라고 부르는데 이게 들어오죠. 그러다가 어느 시점에 내가 그 N년 뒤에 처분을 하면 역시 이제 매각대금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모든 자본 자산들은 이렇게 현금 흐름을 발생시키기 때문에 그 현금 흐름을 잘 할인을 하면 그 자산의 현재 가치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게 value죠. 가치. 그리고 주식, 채권, 부동산 같은 뭐 이자, 배당, 그 다음에 임대 수입 뭐 이런 것들을 발생시키지 않는 자산들도 예를 들어 금이다. 그래도 FV1부터 FVN-1이 없을 뿐이지 맨 마지막에 팔 때는 돈이 들어오죠. 그래서 내가 이걸 몇 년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팔면 가격이 얼마 정도 올라 있을 거야 라고 우리가 판단한다면 그걸 할인하면 또 현재 가치 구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수익을 발생시키지 않는 자산들이 내 보유기간 말에 얼마에 팔릴지를 추정하는 것은 이렇게 수입이 있는 자산들보다 훨씬 어렵죠. 하지만 이제 이 공식이 모든 가치를 가지는 자산에 적용될 수 있는 것만은 확실합니다. 이제 얼마나 유용한가가 자산마다 이제 차이가 있을 뿐이죠. 지난 시간에 배웠던 이 공식을 다시 한번 돌아봤는데요. 그 중에서 우리 금융론 시간에는 이 채권에 좀 주목해서 이 공식을 좀 더 이제 뜯어보겠습니다. 채권은 이전 시간에 배웠지만 액면가, 만기, 표면이자율 이런 개념들이 있습니다. 액면가라는 것은 이제 채권 한 장에 적혀 있는 금액입니다. 이 채권을 가지고 있으면 만기에 이제 이 정도 금액을 원금을 상환해 주겠다 하고 표시를 해 놓은 거죠. 그리고 이 액면가는 만기에 얼마가 들어올지를 보여줄 뿐만 아니라 투자자에게 그걸 가지고 있으면 매 이자 지급일마다 이자가 얼마나 지급이 되는지에 대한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자, 액면가에다가 이자율을 곱해서 이제 이자를 지급해 주기 때문이죠. 그 액면가를 이제 face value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채권의 가치하고 이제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만기라는 개념이 있죠. maturity. 만기라는 것은 지금부터 원금 상환일까지의 기간입니다. 채권이 최초에 발행되는 시점에 만약에 이제 T0 시점에 3년 뒤에 그러면 저 액면가를 갚겠다 하고 선언을 한다면 이제 만기는 3년인 거죠. 이렇게 이제 모든 채권은 발행될 때 만기를 가집니다. 요거하고 비슷한 개념이 이제 잔존 만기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어떤 채권이 발행이 되면 최초 발행될 때는 만기가 3년이었지만 시간이 지나면 1년이 지나면 만기가 2년만 남고 2년이 지나면 만기가 1년만 남잖아요. 그래서 사실상 예를 들어서 뭐 1년이 지나서 만기가 2년 남아있는 이 채권은 지금 발행되는 만기 2년짜리 채권하고 성질이 똑같죠. 어차피 2년 뒤에 원금을 상환하는 조건에 이제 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채권은 최초 발행된 이후부터는 점점 이제 잔존 만기가 줄어듭니다. 그리고 그 채권의 여러 가지 성질은 뭐 애초에 발행된 만기보다는 이제 잔존 만기하고 더 밀접하게 연관이 되죠.
그 세 번째는 표면 이자율이 있습니다. 이제 coupon rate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실제로 이자를 얼마나 지급할 것인가 하는 걸 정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 액면가에다가 표면 이자를 곱해서 그만큼 이제 매년 이자를 지급해 줍니다. 표면 이자율 자체도 연율로 적히기 때문에 여기다 액면가에다가 표면 이자를 곱한 만큼이 연간 이자 지급액이 되는 거죠. 만약에 저 채권이 분기마다 이자를 지급한다면 4분의 1 해서 지급을 할 것이고 뭐 매월 지급한다면 12분의 1 해서 지급을 하겠죠. 이제 이런 요소들이 채권의 미래 현금 흐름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FV1, FV2 이런 것들이 이제 채권에 대해서는 이자 지급액이죠. 그 이자 지급액은 아까 말했듯이 액면가에다가 표면 이자율을 곱해서 지급이 됩니다. 근데 그게 연간 이자 지급 횟수만큼 나누어서 이제 지급이 되겠죠. 이게 만약에 1년에 한 번 지급되는 거면 뭐 1로 나누니까 나누나 안 나누나 똑같을 것이고 분기에 한 번 지급되는 채권이라면 이게 나누기 4가 되겠죠. 아까 얘기했듯이. 그렇게 이제 보유기간 중에 현금 흐름은 이런 액면가, 표면 이자율, 연간 이자 지급 횟수 이런 것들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그리고 만기가 되면 원금 상환액이 이제 들어오는데 그 금액은 액면가와 동일합니다. 거기 적혀 있는 액면가만큼 원금을 이제 상환을 해주죠. 근데 대부분 채권들이 매 분기 말, 매년 말 이렇게 이제 이자를 지급하는데요. 맨 마지막 만기가 되는 이 시점에도 그 한 기간만큼의 이자도 또 발생을 할 거예요. 그래서 최종 만기에 받게 되는 금액은 원금 상환액뿐만이 아니고 그 기간에 해당하는 이자 지급액도 받게 됩니다. 근데 그거는 이렇게 구하는 거죠. 예, 그 금액과 액면가를 합해서 원리금이라는 이름으로 받게 됩니다. 그래서 원리금에서 원자는 원금 말하는 거고 리는 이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요게 맨 마지막에 이제 발생을 하죠. 그러면은 이 공식에서 이 위에 있는 것들 이제 현금 흐름이 쭉 다 이제 파악이 됐습니다. 이 분자에 해당하는 게 이제 결정이 된 거죠. 우리가 저 채권을 보유하는 동안에 현금이 어떻게 발생하겠구나 하는 거를 이제 내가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도 얘기했듯이 요거는 이제 만기까지 보유했을 때의 현금 흐름인데 언제든지 채권은 중도에 내가 이제 매각할 수 있죠. 이게 중도에 매각한다면 그때는 정해진 원금 상환액, 이제 액면가만큼의 돈이 들어오는 게 아니고 내가 보유한 그 시점까지의 이자와 매각 금액이 이제 들어오겠죠. 근데 요 매각 금액은 뭐 현재로서는 이제 얼마일지 알 수 없는, 그러니까 우리가 추정해야 되는 금액이죠. 근데 우리가 채권의 가치를 평가하는 입장에서는 나중에 얼마에 팔아서 뭐 이런 가정을 더 넣는 것보다 만기까지 보유했을 때 들어올 현금 흐름은 지금 확정돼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걸 가지고 채권의 가치를 주로 평가를 합니다. 이제 우리가 궁금해하는 이 현재 가치까지 가려면 마지막 남은 요소는 이제 할인율이죠. 이 I라는 것, 이제 채권의 할인율이 채권의 가치에 이제 또 작용을 합니다. 옛날 같으면 이제 종이로 채권을 발행을 했잖아요. 근데 이 채권에 할인율이라는 건 적혀 있지 않아요. 이 할인율이라는 것은 이 채권의 가치, 현재 가치를 구하기 위해서 이 미래의 현금 흐름들을 몇 퍼센트 정도 낮출 것인가 하는 이제 판단이거든요. 그래서 이 할인율은 그때그때 시장의 여건에 의해서 저 채권에 대한 수요와 공급이 얼마나 되는가, 그리고 이제 이자율에 대한 현재 이자율의 수준과 향후 전망이 어떻게 되는가, 이런 거에 의해서 시장에서 그때그때 결정되는 요소예요. 그러니까 분자에 있는 현금 흐름은 고정돼 있지만 이 할인율이 계속 변하기 때문에 채권의 가치도 마치 주식의 가치처럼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채권의 할인율이라는 것이 화폐 시간 가치 공부할 때 배웠던 바로 그 할인율이고, 그 똑같은 할인율이 채권의 현재 가치 구할 때도 적용이 되는 거죠. 요게 이제 시장 참여자들의 판단에 의해서 할인율이 결정이 됩니다. 근데 이 할인율이라는 것은 밑에 써놨듯이 이 표면 이자율하고 달라요. 표면 이자율은 발행 시점에 정해진 이자율입니다. 그러니까 저거대로 쿠폰을 지급하겠다는 건데 그게 몇 퍼센트이건 그것과 관계없이 시장에서 저 채권이 어떻게 평가되는가에 따라서 이 할인율은 표면 이자율보다 높을 수도 있고 낮을 수도 있고 이렇게 계속 달라집니다. 그런데 할인율을 몇 퍼센트로 적용해서 매매했건 간에 우리가 이제 그 가격으로 채권을 만약에 취득을 한다면, 그리고 나서 그 채권을 만기까지 계속 보유하고 있으면 우리가 얻게 되는 그 수익률, 그걸 이제 만기 수익률이라고 하는데 그게 할인율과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할인해서 산 만큼 수익을 얻는 겁니다. 미래 들어올 현금 흐름이 확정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채권과 관련해서는 채무증권의 특징은 이제 현금 흐름은 확정돼 있지만 할인율이라는 것이 이제 시장 여건에 따라 계속 변하기 때문에 채권의 가치가 변한다. 그리고 그 할인율이 곧 그 할인율로 채권을 취득한 사람에게 만기 수익률이 되고 이것은 표면 이자율과 다를 수 있다 하는 것을 이제 이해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높은 할인율을 적용할 경우에 이 PV가 작아지겠죠? 그죠? 이게 I가 분모에 있잖아요. 얘가 커지면 얘가 작아집니다. 그리고 I를 낮게 적용하면 채권의 가치가 높아집니다. 이 미래에 들어올 돈은 딱 정해져 있는데, 그러니까 내가 할인을 많이 해서 이제 사면 그만큼 채권을 싸게 사니까 더 높은 수익률, 만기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것이고, 내가 할인율을 이제 낮게 사면 그만큼 채권의 가치가 높아지니까 비싸게 사는 거니까 만기 수익률이 낮아지는 거예요.
이 만기 수익률은 이제 흔히 YTM이라고 합니다. Yield to Maturity를 번역한 말인데요. 요거 계산하는 방식은 지금 이 위에 공식에서 할인율을 봐도 알겠지만 IRR, 그러니까 내부 수익률로 구하면 됩니다. 내부 수익률과 이제 같은 개념이죠. 이제 이런 요소들이 함께 버무려져서 구해지는 게 채권의 현재 가치입니다. 그리고 이 채권의 현재 가치야말로 이 채권을 발행하는 사람의 조달 금액입니다. 요거를 잘 이해해야 되는데요. 이제 어떤 회사가 이제 10,000원짜리 채권을 하나를 이제 발행을 한다고 해서 10,000원이 조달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10,000원짜리 채권을 하나를 발행을 해도 그것이 발행되는 시점부터 시장에서 발행되는 금액, 그러니까 그 채권을 사는 사람들이 지불하는 금액은 표면 이자율이 얼마든 간에 그 사람들이 나름대로 자기가 원하는 수익률, 만기 수익률을 적용을 해서 이제 채권의 가치를 이제 할인을 합니다. 근데 그 가격으로 채권이 발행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액면은 10,000원으로 찍히지만 시장의 여건이 좋으면 11,000원에 발행될 수도 있고 9,000원에 발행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채권의 현재 가치만큼의 금액으로 실제 시장에서는 그 채권이 발행되고 거래되는 거죠. 그러니 발행하는 기업 입장에서는 이 현재 가치야말로 진짜 조달 금액인 거죠. 예, 이 조달 금액은 이제 액면가하고 다를 수 있습니다. 다를 수 있는 게 아니라 1원이 달라도 달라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액면가만큼 일치하게 발행되는 경우가 오히려 드뭅니다. 그래서 이제 요까지 가면 채권의 현재 가치만큼의 가격으로 이제 발행이 되는 것이고, 그 가격이 발행되기 때문에 이제 그게 이제 조달 금액이 되는 거죠. 이제 가치와 가격의 개념의 분리가 여기서부터 이제 생깁니다. 그러니까 요 채권이 실제로 발행되는 메커니즘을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